웅장함까지 더해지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roof rack이 있기 때문에 캠핑하시는 분들한테도 유용하고요. 뭐 컨디션도 되게 좋죠. 이 열 공간 엄청나게 넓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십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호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이쁘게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요즘 중고차 시장에서 수입 에스유브이 보면은 어, 정말 말이 에스유브이지 에스유브이 같지 않은 차들이 많잖아요. 디자인도 그렇고 승차감도 그렇고요. 뭐 홈로 같은 데 가면은 바닥에 긁히는 에스유브이도 많고, 아니면 요철 같은 거 넘을 때 승차감이 안 좋은 에스유브이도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승차감 하나만큼은 너무나 좋고 뭐 잔고장 이슈들이 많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비 이력 엄청나게 잘 돼 있는 디스커버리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어, 정비 이력부터 먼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십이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하고 있는 차량인데 십만 킬로미터대에 이렇게 water pump, secondary water pump, hydrovac, 진공 펌프, 이지알 밸브 이거 맨날 뜹니다. 미션 오일 팬 포함해서 누유 다 수리를 한 차량이고요. 냉가스 쪽 오일 필터 하우징, 밸브 커버, 그리고 오일 필터 하우징, 어셈블리까지 수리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대에도 스트롤 바디 포함해가지고 불과 이천 킬로미터 전이거든요. 누유 작업도 다 완벽하게 한 차량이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파이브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디스커버리 파이브인데요. 제가 이천만 원대라고 썸네일에 올려놨을 거예요. 근데 이천만 원대면은 딱 눌렀을 때 어떤 느낌이 올까요? 이 점 영의 인제니움 엔진, 약간 말 많고 타이어도 많고 뭐 엔진 리콜 이슈가 많은 인제니움 엔진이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은 스펙부터 불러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출고했으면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인 삼 점 영 티디식스, 네, 사륜 모델이고요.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모델로 최상위 트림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도록 할 건데요. 십칠 년식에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다고 했잖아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조수석 뒷도어 단순 교환과 운전석 뒤엔다 단순 판금 이력만 있는 차량이며 미세누유나 누유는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타이밍 체인 리콜 같은 경우에는 해당에 찍혀져 있어서 리콜이 이제 이행이 됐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짜 블랙팩 작업도 다 되어 있고 정비도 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차를 팔 때 조금 홀가분하게 마음이 좋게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디스커버리 차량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판매를 했는데 이지알 필터 문제를 무상으로 제가 그냥 수리를 많이 해드렸어요. 그럼 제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마이너스를 보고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마진에서 빼겠지만, 어, 이 차량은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차량 판매 금액 말씀드릴게요.
이천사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와, 풀사이즈 에스유브이고 뭐 이 정도 급의 차량이 이천만 원대까지 내려왔다는 게 요즘에 살만한 차량이 많아졌다는 점. 네, 차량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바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랜드로버 에스유브이의 끝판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신차가는 일억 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일억이 넘어갔던 차량이기 때문에 독삼사 경쟁 모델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아니면 지엘이, 큐 세븐 얘네들 중에서도 네, 높은 등급의 트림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과 라이벌 경쟁 차량이었던 차량이고요. 일단 전면부는 세련된 엘이디 램프를 토대로 가운데 쪽에 원래 그릴이 이 색상이 아닌데 전차주분이 블랙팩 작업을 했기 때문에 뭐 엠블렘부터 그릴까지 다 블랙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으며 어, 디스커버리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차체가 워낙 작기 때문에 동글동글한 작은 이미지라고 하면은 이 디스커버리 파이브는 차체 자체가 크기 때문에 동글동글해도 웅장함까지 더해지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측면부로 바로 넘어오겠습니다. 측면부도 블랙팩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휠도 지금 유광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휠 복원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이 차량은 안 해도 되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잔여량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위쪽으로 roof rack이 있기 때문에 캠핑하시는 분들한테도 유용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쪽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되게 광활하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 열에서 탔을 때 조금 더 광활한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뭐 일 열에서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고요. 일단 일 열 공간 보여드릴 건데 조금 아쉬운 거는 시트가 검정색이라는 점. 이게 베이지 시트였으면 전 이천 중반 넘게 판매했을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베이지 시트의 장점은 그냥 이쁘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주름도 많이 지고 관리하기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지만 블랙 시트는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솔직히 이쁘진 않습니다. 그래도 관리하기가 쉽고 지금 보시면은 뭐 컨디션도 되게 좋죠. 그리고 메르디안 스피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열 넘어오기 전에 이 열 쪽에 윈도우부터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C-pillar 창도 되게 통창으로 크게 되어 있죠. 그래서 패밀리카로 이용하실 때 온 가족이 여기 탑승하셔서 이제 주행을 즐기실 때도 드라이빙 즐기실 때도 답답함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 이 열 공간 엄청나게 넓습니다. 뭐 팰리세이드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매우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쪽 보시면은 이 열에도 공조기 조절할 수 있고 이 열 열선 시트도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타이어 잔여량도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네, 이어서 후면부로 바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블랙팩 작업이 되어 있으니까 이 white and black, 제가 랜드로버나 이제 뭐 디스커버리 이런 차량들을 다루면서 이 색상이 저는 가장 조화롭다고 생각을 하고, 하물며 이 외국분들, 뭐 외국에서도 블랙팩 작업을 되게 많이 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차는 크기 때문에 블랙팩 작업하는데도 뭐 백만 원 이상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며 후방 감지 센서 있고, 네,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차량은 트렁크 안에서도 아, 옵션이 되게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짐을 실 때, 뭐 짐을 실을 때 쏟아지지 말라고 이런 칸이 있잖아요. 이게 수동이 아니라 전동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아래로 내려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거는요, 차에 짐 실을 때 키가 만약에 작으신 분들, 우리 사모님들이 짐 실을 때 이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요, 여보, 어, 짐 실을 때 불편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차체 내려서 하면 돼. 나 이 차 살까? 어, 여보 이 차 너무 좋은데? 바로 계약할까? 약간 이런 말 나올만 하죠. 네, <laughs> 저는 이걸로 어필할 것 같아요. 차 뭐 열고 닫을 때 되게 편하죠. 짐 싣고 할 때도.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일반 분들이 봤을 때, 뭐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 보더라도 옵션 상당히 많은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어필을 할 수 있는 차량이다. 우리 사모님들한테 허락받기 안성맞춤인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열 들어가서 옵션 설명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카 오 장성카.
네, 실키로수 십이만 칠천오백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핸즈프리, 어, 이 오프로드 감성이 느껴지는 레인지로버의 핸들 보여드리고요. 가운데 쪽에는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정품 디스플레이인데 내비게이션 작동하기 편하니까요. 요걸로 내비게이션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차량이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핸드폰 연동 사용 가능한 차량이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매우 선명하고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죠. 네, 그리고 온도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보실 수가 있고, 공조기 기능들, 다이얼 방식의 기어봉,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어, 도로 노면의 상황에 맞게, 예를 들어 지금 겨울이니까 겨울에 눈이 온다 하면은 뭐 스노우 모드로 변경하게 되면은 네, 눈길에 덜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 주행 모드 설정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에어서스 작동이 되기 때문에 요건 아까 확인시켜 드렸죠. 정상 작동 잘 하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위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어 제가 sunshade를 다 열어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방감 훌륭하죠. 선루프를 이렇게 열었을 때에도 공간성은 확실하게 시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뭐 외관 실내 살펴봤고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네, 특유의 디젤음은 이렇게 본네트를 열고 갖다 댔을 때는 나긴 합니다. 그리고 본네트를 닫았을 때도 솔직히 말하면 뭐 디젤인 거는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어, 실내에 탑승했을 때는 엔진 진동 유입되는 거 확실하게 적고 뭐 소음도 크게 들려지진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만나보신 디스커버리 차량, 어, 가성비 차량이었고 디파이브 제가 준비 안 한 지 되게 오래됐었는데 뭐 간만에 준비한 차량 중에서도 정말 완벽한 컨디션에 좋은 정비 이력 갖고 있고 금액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